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넓은 공간을 쾌적하게 완성하여 준 30평 미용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인포데스크에는 깔끔한 화이트 컬러를 사용하여 주었고 화려한 펜던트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어 돋보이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미용실의 전체적인 디자인으로는 화이트 컬러와 우드 컬러의 조합으로 차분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미용을 하실 수 있도록 조성해 주었습니다. 미용실의 천장에는 석고천장으로 마감하여 주어 깔끔해 보이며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로 시공하여 주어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입구 쪽 천장에는 단차 시공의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미용실 전체가 은은하고 화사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미용 공간에는 손님들을 위해 편안한 체어를 설치해 주었고 체어 간의 간격을 최대한 넓혀주어 쾌적한 환경에서 관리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직사각형 은색 프레임의 미용 경대를 놓아주었는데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공간과 조화로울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미용 공간의 조명으로는 빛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레일 조명을 설치하여 필요에 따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용사분들의 쾌적한 업무와 동선을 위해 중앙 공간을 넓게 비워주어 효율적인 공간 설계가 되었습니다. 관리를 받으면서 휴식을 취하거나 대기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는 우드톤의 화이트 컬러의 조합으로 아늑한 분위기가 되었으며 상단에는 거울로 시공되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샴푸실 공간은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의 타일로 시공해 주었으며 작업 또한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공간 설계를 해주었습니다. 또한 커튼을 설치해 주어 프라이빗한 공간의 샴푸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작업자의 동선 효율까지 생각하여 설계된 30평 미용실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